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초이락 컨텐츠 팩토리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헬로 카봇 시즌7과 극장판 달나라를 구해줘 잘 보셨나요? 헬로 카봇의 주인공들이 피규어로 출시되었습니다. 차탄 가족 피규어 4종, 차탄의 친구들 3종, 라인 악당들 6종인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피규어 모습이 만화에서 방금 튀어나온 것 같은 모습이네요. 카봇 놀이를 할 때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카봇 피규어와 함께하는 캐릭터 맞추기 놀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기다리시면 찬스토이TV가 준비한 헬로 카봇 릴레이튜브 영상과
지구를 정복하긴 뭘 정복해? 깡통들한테 당하기만 하면서. 아이, 정말 엄마 좋은 생각이 있다니깐요.
이번 주 출시한 헬로 카봇 극장판 달나라를 구해줘에 등장하는 최강전투 카봇 유니크루저의 영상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 맞추기 놀이 진짜로 시작합니다.
3, 2, 1.
1번 문제. 아! 누가 지나간 거죠? 여러분, 누구죠? 누굴까요? 정답! 친구 통통한 장군이. 2번 문제. 아! 누가 지나간 거죠? 여러분, 누구죠? 누굴까요? 정답! 차탄의 엄마 전다해. 3번 문제. 이번에는 소리 힌트인가 봅니다. 이 소리 누구일까요? 정답! 차탄의 강아지 자바두. 4번 문제. 이번에는 돋보기 힌트네요. 아! 누가 지나간 거죠? 경찰차를 타는 이 사람 누구죠? 정답! 아빠 자산 형사. 5번 문제. 아! 누가 지나간 거죠? 여러분, 누구죠? 누굴까요? 네, 정답! 주인공 차탄입니다. 6번 문제. 아! 누가 지나간 거죠? 여러분, 누구죠? 누굴까요? 정답! 차탄의 소꿉친구 수지! 7번 문제. 이번에는 악당 로봇을 조종하는 캐릭터인가 보네요. 아, 찌릿봇을 조종하는 이 악당 누굴까요? 정답! 찌릿봇을 조종하는 이라인. 8번 문제.
아! 누가 지나간 거죠? 여러분, 누구죠? 누굴까요? 정답! 악당 대장 S라인! 9번 문제. 아! 이번에는 마스크네요. 가면을 쓰는 이 두 명의 악당은 누굴까요? 정답! 라인 일당 T라인과 M라인입니다. 10번 문제. 아! 누가 지나간 거죠? 여러분, 누구죠? 누굴까요? 정답! 악당들의 엄마 악당 Q라인! 카봇 피규어와 함께한 캐릭터 맞추기 놀이 재미있으셨나요? 릴레이튜브 다음 이야기 메디언트가 나타났어요. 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